고객님의 중요한 신분증, 지갑 속에 잘 보관하고 계십니까? 운전면허증을 분실하고 귀찮다는 이유로 분실 신고를 하지 않은 사람이 명의도용 범죄에 악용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타인의 면허증을 습득한 범인이 이 신분증으로 휴대폰을 개통하고 휴대폰 소액 결제를 해서 명의자에게 요금이 청구된 사례입니다. 이렇게 분실한 신분증은 청소년들이 편의점에서 담배나 주류를 구매하는 데 사용되거나 여러 가지의 명의도용 범죄에 노출될 수 있으므로 분실 즉시 신고와 재발급 신청을 해야 합니다. 명의도용이란 정당한 본인의 동의 없이 제삼자가 본인의 명의로 통신서비스, 이용계약 등을 체결해 발생하는 피해를 말합니다. 명의도용은 이미 발생한 이후 수신업체로부터 연락을 받기 때문에 피해 대처가 늦고 그 규모도 커지게 되므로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의도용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인 엠세이퍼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엠세이퍼는 통신 서비스의 불법 개통에 따른 피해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설정된 대국민 무료 서비스를 말합니다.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란 본인 명의로 이동전화, 유선전화, 초고속 인터넷 등에 신규로 가입되었을 때 가입 사실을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알려주고 실시간으로 명의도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는 회원 가입 없이 공인인증서를 통한 로그인만으로 모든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 명의로 신규 가입이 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았거나 나의 명의 도용 여부가 궁금한 경우 엠세이퍼 사이트에서 사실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의 명의로 가입되어 있는 통신사의 현황을 조회할 수 있고 가입 제한 서비스를 통해 이동전화 신규 개통 및 번호 이동, 명의 이전, 기기 변경을 내 동의 없이 할 수 없도록 사전에 차단하여 명의도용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명의도용 사실이 발견될 경우 통신사에 신고하여 조치를 취합니다. 또한 평소에 신분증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타인에게 신분증 대여 및 명의를 빌려주는 등의 위험 발생 요소를 차단한다면 명의도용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